육 번. 아, 이거 수용도 대표 문제입니다. 수용도가 뭐였죠, 여러분? 펼쳐나가는 거. 노가다를 가지치듯이 펼쳐나가는 건데, 자, A에서 출발해서 모서리를 움직여서 G에 가고 싶대. 그럼 A에서 뻗어나가는 게 지금 갈 수 있는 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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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 B 아니면 D 아니면 E겠죠? 근데 여러분, 이게 정육면체니까 구조의 특성상 얘가 일 위로 먼저 갔든 일 위로 먼저 갔든 일 위로 먼저 갔든 G에 도달하는 개수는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겠습니다. 괜찮아요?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겠습니다. 왜냐면 B로 갔다? 그럼 이제 면 대각선 요쪽에 있거든요. D로 갔다? 그럼 또 역시 면 대각선 여기 있거든요. E로 갔다? 그래봤자 면 대각선 요쪽에 있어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똑같은 상황이라고. 이후에 똑같은 상황이니까 이 가지수와 이 가지수와 이 가지수는 어떨 거다? 똑같을 수밖에 없을 거다. 그럼 한 번만 잘하면 돼. 한 번만 잘하면 되는데, 자, 간다. 자, 여기서 한 번만 잘하면 돼. 자, B로 왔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자, B에서 뻗어갈 수 있는 게 어디 아니면 어딥니까? C 아니면 F야. 자, C 아니면 F. 자, 그럼 이제 여기로 왔다고 쳐보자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 온 거야. 그러면 일단 꼬린 할 수 있을 거고, 꼬린 잡아. 그러면 한 가지 찾았다. 됩니까? 그 다음에 여기 말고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? 이 온대로는 못 가잖아 지금. 어, D로, D로밖에 못 가요. 자, 이제 D 쫓을게요 여러분. D에서 어디로 갈 수 있죠 그러면? H로밖에 못 가. A로 못 가. 이 돌아가는 거 안 되잖아. 그 다음에 C로도 못 가. 온데, 온데 못 가. 그럼 H로밖에 길이 안 나 있다 지금. 맞지? 그럼 H로 가. 자, 이러면 일단 꼬리는 하나 들어오고 다른 길이 또 있다 지금. 어, 지금 이제 요렇게 왔다 치자. 그러면은 이렇게 꼬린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경우도 있겠습니다. 괜찮나요? 이해돼요? 그럼 이거는 이제 외길이야. 그러니까 E로 갔다가 F로 갔다가 G로 가는 외길에서 요렇게 한 개 더 나오겠다. 이해돼요? 어. 자, 이제 F 해봐. 자, F. 자, 그러면 우리 이 구한 과정은 버리고, 자, 이제 A, B, F로 왔다 치는 거야. 자, 요렇게 왔다. 그럼 F에서 또 뻗어나가는 게 어디? 아, 꼬린이 있다, 여러분. G 꼬린, 여기로 바로 들어가는 거 하나, 위로 가는 거 하나. 그러니까 E로도 갈 수 있겠죠. 이해돼요? 어. 자, 그럼 이제 E로 왔다 치자. 자, E로 왔으면은 A로는 못 가니까 외길이네. 어디로밖에 못 갑니까? H로 H로밖에 못 가요. 자, 그럼 H로 외길 왔다. 자, 이러면 꼬린 하나 들어오고. 혹시 다른 길 있나? 있어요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외길이다. 됩니까? 어. 자, 그래서 자, D로 갔다가 C로 갔다가 G로 가는 외길. 자, 끝났어. 몇 개? 여섯 개 나오죠. 그럼 여기도 당연히 여섯 개 나올 거고, 여기도 당연히 여섯 개 나올 거니까 총 경우의 수가 몇 개다, 여러분? 열여덟 개.
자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노가다, 가지치는 노가다 뭐라 부른다 여러분? 수형도로 푼다라고 합니다. 수형도. 그래서 근데 보자마자 수형도로밖에 못 푸네 라고 했잖아요. 알겠지? 이 수형도 말고 하면은 그냥 노가다 세면 못해요 여러분. 놓칩니다 무조건. 불가능합니다. 노가다로는 그냥.